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퀀트 마스터입니다. 코인 종목들에 대해서 핵심만 철저하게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는요, 채널을 성장시키고 영상을 제작하는 데 정말 많은 힘이 됩니다. 한 번씩 클릭해 주시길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스토리지 분석 영상이고요. 지수 이기는 종목 없다, 이렇게 항상 말씀드리고 있죠. 현재 시장 상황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바로 시황을 말씀드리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는 차트는 코인 지수 차트라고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최근에는 조금 완만한 상승세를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고요. 예전보다는 약간 정체되고 있죠. 하지만 코인 시장이 크게 떨어지지는 않겠고요. 떨어진다고 하면 열심히 매수해야 되는 구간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상승이 약간 약해진 이유는 비트코인이 한 달 새 삼십 퍼센트 정도로 크게 올랐고요. 저항 구간을 좀 만나면서 매물 소화 과정 중에 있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최근 나스닥 시장과 코인 시장이 반대로 가고 있죠. 예전에는 나란히 오르거나 내리기도 했지만 최근 보시게 되면 반대로 움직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일단 나스닥 시장이 이스라엘 전쟁과 미국 십 년물 채권 금리 급등으로 인해서 그동안 많이 빠졌는데 이제는 한동안 많이 빠졌던 만큼, 어, 꽤나 반등을 해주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어쨌든 결론은 코인이 이제, 이제 불장 초입이기 때문에 적극적인 매수를 하되 지수가 빠질 때를 잘 노려봐야 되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바로 종목 주봉 차트를 보시면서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시면서 반드시 고려해야 될 핵심 사안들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핵심적으로 판단해야 될 사안들은요, 추세 상승인지, 자, 그리고 현재 위치가 유리한 가격대인지 아니면 불리한 가격대인지, 그리고 저항과 지지는 어디인지, 현재 해당 종목의 세력이 빠져나간 상황인지 아니면 일부 차익 실현하고 다시 한번 앞으로 끌고 갈 것인지, 자, 이런 것들이 매매의 핵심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스토리지 차트 보시면서 핵심 사안들 하나하나 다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팀이 현재 추세 상승인지 여부를 말씀드리기 위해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주식을 비롯해서 모든 자산의 가격 등락은 하락과 횡보 그리고 상승, 이 삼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차트 보시게 되면 지난 미국 금리 인상 영향으로요, 이때부터 하락세가 진행되었고요. 이천이십이 년 끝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횡보 구간이 진행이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 횡보 구간의 특징은 더 이상 바닥이 밀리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전 고점들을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돌파하는 흐름으로 전개가 될 때 상승 초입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게다가 이때가 리스크가 가장 적고 종목이 다소 굼들 때도 있지만 마음이 가장 편안하고 수익을 가장 크게 뽑아낼 수 있는 그런 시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강조드리는 것은 이 시세 초입 부분을 발견하셨다면 반드시 끝까지 한번 끌고 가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전체적인 차트로도 봤을 때 이런 시점들이 가장 유리한 구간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유리한 구간인지 아니면 불리한 구간인지, 자, 이걸 따질 때도 세력의 평단가를 계산하는 것이 중요한데, 자, 스토리지 같은 경우는 바닥권에서 올라온 지가 얼마 되지 않았죠. 현재 세력은요, 수익권일 것으로 추정되긴 하지만 가격이 눌리게 되는 경우에 이 세력들도 가격을 방어하고 지지해 줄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그때를 뭐라고 하냐면 보통 맥점이라고 불리는 그런 구간이 되는 겁니다. 절대적인 지지자리이기도 하고요. 일단 지난 상승 후에 눌리는 구간을 만들어 줬는데, 자, 이 구간에서 주봉상 오십 선을 지키겠다는 그런 신호는 확실하게 주었습니다. 자, 그리고 저항 자리들을 말씀드려보자면 저항 자리들은 이전의 고점 자리들과 거래량이 많이 터지고 거래가 많이 이루어졌던 그런 자리들이 저항 자리가 됩니다. 자, 이때 시세 분출을 못하고 눌린 것도 이전 고점 가격대 이 자리가 저항으로 작용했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또 구백구십 원과 천이백오십 원 이런 자리들이 다 저항 자리가 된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막 진입해도 괜찮은가 하면 이미 세력 입장에서는 수익을 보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가격을 언제든지 흔들어 제낄 수가 있는 상황이라 진입에는 어디까지 눌리는지 정확히 보고 여러 차례 지지를 더 한번 확인해보고 거래량이 가장 떨어진 시점에서 그런 시점에서 진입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그리고요, 분명히 가격이 눌렸다가 다시 들어올리겠다는 그런 세력의 의지는 자, 여기서 확실히 읽을 수가 있었기 때문에 상당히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쨌든 현재 상황은 말 그대로 거대 세력 유입으로 제대로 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것이고요. 자, 추가적으로 지금 현물 이티에프 승인이 예정이 돼 있죠. 내년 상반기 정도에 승인 확정이 예상되고 있는데 현물 이티에프 상장이 되면 단순히 기관 자금을 비롯해서 여러 패시브 자금들이 들어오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자, 항상 이면에 있는 그 의미를 생각하셔야 한다는 것이고요. 자, 그래서 어떤 의미가 있냐 하면 이전에 부여하던 그 가상자산 이상의 가상자산이 된 것이다 라고도 해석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우리가 매일같이 사용하는 그 현금에 조금 더 근접해졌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이게 의미하는 바가 굉장히 큰 부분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사실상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많은 알트코인들이 상승하는 그런 이유는 간단합니다. 바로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으로서 가치를 평가받고 있다는 것이고요. 지난 나스닥 하락장 때 코인 시장이 오른 이유기도 합니다. 자, 주식은 위험 자산으로 평가를 받고 있고 이스라엘 전쟁과 미국 십 년물 채권 금리가 급등하면서 수많은 자금들이 안전자산으로 대피를 한 것이고요. 가상자산으로 옮겨온 것이죠. 자, 그리고 종목이 현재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자, 주목받고 있다는 것의 의미는 이 종목으로 엄청난 자금들이 모여들고 있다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이 종목은 계속해서 눈여겨보셔야 된다 강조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래서 현 시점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해야 될지, 관망을 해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추가 매수를 해야 되는 건지 고민이 되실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세력 입장에서도 개인 투자자들을 적당히 끌고 갈 수밖에 없고, 이 세력도 결국엔 투자자이기 때문에 가장 유리하게 추세를 끌고 가려면 계속해서 등락을 주면서 말 그대로 줬다 뺐다 하면서 흔들 수밖에 없고, 매수 매도 타이밍을 제대로 못 잡아버리면 이 기회의 불장에서 덜 벌고 더 크게 잃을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연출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개인 투자자들이 이 매수 매도 시점을 굉장히 힘들어할 수밖에 없는데, 당연히 그 이유는 정확한 매수 시점과 매도 시점에 대한 자료, 정보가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자, 이 매수 매도 타점은 여러분들께서 정확한 기준을 잡으시게 되면 이런 잔파동 구간, 흔들리는 구간에서도 흔들림 없이 편안하게 매매를 이어갈 수 있는 것이죠. 앞서 말씀드렸듯이 앞으로 이천이십일 년과 같은 그런 불장, 그 이상의 불장이 펼쳐질 수가 있는데, 이 좋은 장에서도 세력이 흔들 때마다 여러분들의 심리가 흔들려 버리면 좋은 기회, 몇 년 만에 찾아오는 기회들을 다 날려버릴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바로 종목 어디서 사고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수많은 차트 복귀와 지표를 통해서 알아낸 정보, 그리고 자료를 다 정리하고 담은 최신 매매 전략 자료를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도움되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 부탁드릴 것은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한 번씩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일공 일구이삼으로 여러분들 빨갛게 네모친 부분만 이렇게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확인하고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을 순차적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자료에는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목표가, 손절가 다 적혀 있고요. 세력에 대한 평단가와 향후 시나리오까지, 패턴까지 하나도 빠짐없이 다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종목들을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보시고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된다라는 것이고요. 자, 상단에 보시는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일공 일구이삼으로 네모친 부분 이렇게 종목 이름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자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추천드린 종목들이 그렇게 많지 않았지만 엄청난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꽤 포함되어 있었죠. 블러가 백 퍼센트를 넘겼고요. 그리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이 백 퍼센트를 넘겼습니다. 리플도 사십 퍼센트를 넘겼고요. 이전에 올린 영상 바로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자, 이제 추천 코인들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리플입니다. 지난 시간에 추천을 드렸지만 여전히 괜찮은. 자, 두 번째 코인은 도지코인입니다. 자, 도지코인 같은 경우도 상당히 유명한 코인 중 하나죠. 자, 도, 인장 코인이지만 앞 코인입니다. 세 번째는 블러입니다. 블러 같은 경우도 수익 중인 코인이지만 앞으로 더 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처음으로 일봉상 육십 선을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상당. 자, 이렇게 바로 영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었고요. 그 외에도 여러 코인들 이십 퍼센트 상승한 코인들 많습니다. 현재 코인 연구방에서 해당 코인에 관한 정보와 매매 타점, 진입 관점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연구방에서 추천드렸던 종목은 스택스, 시빅, 리플이었습니다. 그 외에도 매매하는 종목들 상당히 많았습니다. 메디블록이라던가 네, 블러라던가 여러 가지가 있었고요. 이제 코인 불장이 오다 보니까 코인 세력들의 움직임이 매우 활발해졌고, 자, 매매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현재 운영하고 있는 코인 연구방에서 전부 공개할 예정이고요. 무료로 참여 가능하십니다. 자, 그래서 바로 차트를 켜보시면 추천드렸었던 스택스, 리플, 시빅 전부 큰 상승이 나와줬습니다. 해당 종목들 전부 크게 뜬 상태가 아니라 전부 저가에서 말씀드린 종목들이고요. 자, 앞으로도 제 영상 보시고 매매 잘 하실 수 있도록 발굴한 종목들 매수 타점 공개할 예정입니다. 폭등 나올 종목들 가격, 종목명 다 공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자, 여러분들 꼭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으로 바로 제 영상에 나오는 종목들 체크하셔서 매수하시게 되면 하루 만에 이십 퍼센트 상승하는 그런 종목들, 스택스와 같은 그런 종목들 통해서 바로 수익 낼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구독자 코인 연구방에 들어오시면 더 많은 더 좋은 종목들과 자세한 내용들 많습니다. 게다가 구체적인 목표가도 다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이 성장해서 졸업하실 수 있게 자료들도 계속해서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지난 며칠간만 해도 계좌 수익률이 상당했었는데요. 철저하게 증명하기 위해서 매수 초기부터 상승하는 순간들마다 계좌를 찍어봤습니다. 자, 코인 공부하시는 분들도 이 종목들을 왜 매수했는지 파악해 보시는 것만으로도 자, 큰 도움 되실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코인과 차트 공부를 많이 하신 분들은 매매에 대해서 분명히 납득이 되실 것이라고 봅니다. 자, 명확하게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해서 대부분 눌림 매수한 그런 종목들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매수 초기에는 리플, 자, 메디블록, 스택스, 시빅 대부분 파란불로 시작을 해서 점차 수익이 나면서 상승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시빅 같은 경우도 약간의 하락이 있었지만 추후에는 다시 한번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고요. 자, 일단 리플이 강하게 치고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메디블록은 여전히 약손실 상태였고요. 스택스는 사 퍼센트 수익 중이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스택스가 크게 올라와 줬고요. 메디블록은 계속해서 손실이었고, 자, 그리고 중간에 블러를 편입을 했습니다. 결국 스택스가 십육 퍼센트까지 오른 후에 나중에는 이십 퍼센트 수익률까지 달성을 했습니다. 자, 시빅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하락 정체하다가 계속해서 올라와서 육 퍼센트, 나중에는 십삼 퍼센트까지 올라와 줬고요. 자, 메디블록과 블러 모두 상승해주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확실히 코인이 불장이라서 가파른 상승이 나와줬지만 모든 코인들이 이렇게 다 시원하게 움직이지는 않았죠. 어쨌든 코인들은 이제 불장이 막 시작되었고 이 시기를 놓치면 기회가 또 언제 찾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바로 시작하셔야 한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제 코인 연구방에 여러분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코인 연구방에 입장하는 방법은 제가 화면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일공 일구이삼으로 코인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자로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여러분들 문자 확인해서 연구방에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그리고 종목 추천이 안 나가는 시간대에는 여러분들 종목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게다가 실시간 코인 속보, 시황 분석과 같은 도움되고 중요한 정보들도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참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앞으로 제 채널은 급격하게 성장할 것이고, 자, 많은 분들께서 입장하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다만 언제까지 입장을 받을지 정확히 정하진 않았지만 한계가 있을 것이라고 판단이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빨리 진입하셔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도 제가 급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추천드릴 텐데 꼭 챙겨가시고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코인은 이제 불장이 막 시작이 되었고요. 이 시기를 놓치면 기회가 또 언제 찾아올지 모르기 때문에 아까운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바로 시작하셔야 한다 강조를 드리겠고요. 제 방송만 보셔도 기회를 잡으실 수가 있겠지만 영상 제작과 편집을 거치면서 코인들이 올라가 버리는 일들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코인 연구방에 들어오셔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받으셔야 한다고 강조드리고 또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화면에 띄워드린 전화번호 공일공 이팔일공 일구이삼으로 코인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많은 분들께서 많은 정보들, 지식들, 그리고 좋은 종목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